계속 아동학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사십 대 계모가 열두 살 아이를 얼마나 굶기고 다른 아이들보다 키도 작고 몸무게도 작고 왜, 어? 재혼을 해서 이런 현상을 만들었냐 말입니다. 당신들이 재혼하고 싶으면은 어, 당신들끼리 살아라 말입니다. 애들은 어, 피해가 안 가도록. 당신들 좋아가지고 살고 싶으면은 애들은 다른 곳에 보내든지 하세요. 계모 계부가 어? 얼마나 아이들을 지금 많이 어? 아동들을 살인하고 폭력하고 그래 하느냐 말입니다. 재혼이 좋아서 두 사람 좋아서 재혼하는 건 좋아요. 그러면은 아이들한테 피해가 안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어린 아이들 말로는 말 안 듣는다고 그게 훈육이 아닙니다. 왜 재혼을 해가지고 이 많은 아이들이 사망하고 아이들이 이렇게 되도록 하느냐 말입니다. 재혼을 하려면 꼼꼼히 생각 한번 해보고 아이들을 다른 쪽에다가 어? 맡기든지 꼭 맡길 때 있으면 국가에 맡기든지 해서 재혼을 하라 말입니다. 두 사람이 좋아가지고 재혼해가지고 이 아이들이 어? 자고 나면 어? 폭력에 살인에 무슨 아동들이 죄가 있느냐 말입니다. 당신들이 좋아서 어? 그런 거 아니냐 말입니다. 재혼을 신중해야 됩니다. 옛날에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어? 부모들은 그 당시 이십 대 가부가 되고 삼십 대 가부가 돼도 왜 결혼을, 재혼을 안 했겠습니까? 이런 거 때문에 재혼 안 하고 음? 자식을 키워서 희생을 끝까지 했다는 겁니다. 요즘 사람들은 그런 게 없어요. 자기 좋으면 무조건 그런 이기주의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되겠느냐 말입니다.
충분히 재혼을 어린 아이들 있으면은 재혼을 하지 마세요. 간곡히 부탁합니다. 재혼을 하고 싶으면은 시댁이나 친정이나 국가나 보내고 당신들 좋아서 하고 싶으면 하세요. 계모 계부가 오늘 하루 이틀 이런 식이 너무 아니지 않느냐 말입니다. 왜 어린아이들이 어 그렇게 커, 지금 상처를 받고 나중 커서 그 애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상처를 이겨내겠느냐 말입니다. 한심한 사람들입니다.